아니야. 어? 그런데 이 조선일보 기사에서도 어, 갤럽의 이런 요즘 조사가 이렇게 된 게 뜨악이다, 의외다, 좀 이상한 것 같다는 토를 요만큼도 안 달아요. 여기도. 그냥 아주 이게 마치 그냥 정답인 것처럼 쫙 쓰고 앉았습니다. 그러면 이걸 보는 국민들은 부정선거 안 해도 이미 판은 기울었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부정선거를 감행합니다. 그래서 여론 조작을 먼저 한다는 거예요. 알리바이를 위해서. 부정선거 감행하죠. 압승을 만들 겁니다. 이번. 압승을 만들고서 우리 같은 놈들 부정선거 했다고 뭐라고 그러잖아요. 그러면 야, 그 전에 이 여론조사 갤럽에서 다 이렇게 나왔어. 그거 비슷하게 나왔는데 왜 그래도 음모론자들 지랄들이야. 이렇게 나와요. 아, 여론조사하고 투표 결과 비슷하게 나왔네. 제대로 나왔네. 이게 여론이고 이게 국민 심판이야. 이게 윤석열 내란을 심판한 거야. 이러고 떠들겠죠. 그리고 저 같은 놈은 음모론자라고 막 또 난리를 치겠죠.